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어제 강원도 쪽에 고산지대 버섯 산행 갔다가 원래 오늘은 버섯 산행 계획이 없었습니다. 산행도 오늘 하루 안 하려고 했는데 부랴부랴 또 이렇게 급하게 산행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 근교에 고산지대 쪽으로 버섯이 있는지 한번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05시 10분 현재 기온은 영상 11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6시 29분이고요. 일몰은 17시 57분입니다. 지금 라이트 하나가, 좌측에 라이트 하나가 나갔더만 좀 어둡습니다. 상향은 두 개 다 오네요. 자, 오늘 어제 산행이 늦게 와서 개하고 고양이 밥을 못 줬거든요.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래서 새벽에 일찍 개하고 고양이 밥 주고 산에 가려고 합니다. 버섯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가보면 이제 대충 윤곽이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제 산행은 원길 왔다 갔다 개고생만 하고 별 소득은 없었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저 산 위로 동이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 위에 큰 산들도 이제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죠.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오늘도 버섯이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지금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닥에 습기도 적당하고 바람도 좋고 딱 버섯이 날 분위기는 다 되어 있는데 버섯은 있을지 없을지 올라가 보면 알겠죠. 그리고 문제는 아침 기온이 거의 10도 이하로 내려와 버리거든요. 이 산에는. 그게 변수입니다. 그래서 한낮에는 한 20도까지 올라오니까 아직 뭐 잡버섯 이런 것은 전혀 안 보입니다. 산에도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밑쪽으로도. 자, 계속 올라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능이가 나는 장소에 왔는데 버섯은 전혀 안 보입니다. 어린 버섯들이 썩은 것들이 뜨문뜨문 있는데 그게 능이가 썩은 건지 아니면 다른 잡버섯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더워서 이 폴라티를 하나 벗었습니다.
내피를 하나 벗었습니다. 오늘 기온은 한 10도, 9도 되는데 바람이 안 부니까 오늘은 그렇게 쌀쌀하진 않네요. 산행하기는 참 좋은데 버섯은 개똥도 없습니다. 원래 이쪽으로는 버섯이 안 날까요? 벌써 10월 10일인데 이러면 다음에는 이제 와야 될지 안 와야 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일단은 저쪽 능선도 있으니까 올라가면서 계속 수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능이는 안 보이는데 여기 만가닥 버섯이 보입니다. 이야, 이게 고종 버섯이거든요. 여기도 늦게 올라오는 버섯 애들도 있긴 있네요. 능이는 아직 빠를까요? 얘보다 좀 얘하고 비슷하게 나오는데 능이는 지금 전혀 안 보입니다. 영상만 찍고 갈게요. 자, 지금 있는 곳이 해발 650m. 아까 저기가 500에서 600 사이에 능선들이거든요. 뭐 어차피 버섯은 없을 건데 그래도 왔는 김에 저 900, 1000까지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제 1200, 300, 오늘 1000m, 이틀 동안 또 2300을 올락내리락 해야 됩니다. 자, 이 너틀지대 건너서 저 계곡 있는 데로 건너가 볼게요. 주능선으로 건너가고 있는데 여기 큰갓버섯이 있습니다. 이게 피면 한 이거만에 커지거든요. 이 벌레 그 버섯 먹는 애들이 얘를 뭐라 합니까? 하여튼 얘가 여기 올라와서 버섯 먹으려고 올라와 있네요. 얘들은 귀신같이 압니다. 버섯 올라오면. 자, 그래서 꼭 안 가져갈 버섯이면 그냥 놔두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이 벌레들, 곤충들도 이거 먹거든요. 괜히 이거 따버리면 이거 금방 썩어버리잖아요. 큰갓버섯아, 원래 능이는 왜 되노? 원래 능이는 허봤다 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이제 두 골 건너와서 한국 돌탑 있는데 왔습니다. 자, 겨울물에 한 5분간만 쉬었다가 이 돌밭지대 지나서 저 주능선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주능선으로 올라왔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laughs> 물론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늦게 능이가 올라왔습니다. 이야, 보시죠. 천년의 양능입니다. 자, 큰 것만 잘라갈게요. 이야, 씨. 진짜 <laughs> 어제 강원도 가서 개고생하고 이랬는데 능이가 여기 있습니다.
자, 어린 능이들은 놔두고 이것도 보시죠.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 요 아래 요것도 능이입니다. 이제 올라옵니다. 요것도 능이 맞죠? 어린 것은 놔두고 큰 거 상품 될 만한 것만 가져가겠습니다. 아직은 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양입니다. 자, 아직 이 밑쪽으로는 없는데 이 위로 보시죠. 자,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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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크진 않습니다. 큰 것만 따가고 어린 것들은 놔두고 한 일주일 있으면 커질 겁니다. 자, 여기도 낙엽 속에 보시죠. 올라오고 있죠. 자, 여기도 여기도 이런 것도 새끼들도 꽃다리가 따라 올라오죠. 아, 날씨만 며칠만 따뜻했으면 이거 피었을 건데 아직 필 정도는 아닙니다. 여기도 위로 좀 더 올라오니까 보시죠. 여기도 요 밑에도 새끼, 요것도 새끼. 큰 것만, 손바닥만한 것만 가져가겠습니다. 아직 이 밑으로는 안 나오고 있고, 그렇다고 완전 주능선에는 없고, 주능선하고 요 상층부 이쪽으로 지금 능이가 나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계속 살펴볼게요. 능이가 나면 이 주능선에서 좌우 쪽으로, 그 우쪽에는 그늘이니까 덜 나고, 주능선하고 이쪽에 아주 나거든요. 근데 요 며칠 추우니까 지금 주능선에서는 안 나오고 이 밑에 쪽으로 햇빛이 좀 보이는 쪽으로 같은 능선에 7부, 8부 이런 데서 지금 버섯이 보입니다. 잡버섯도 그렇고. 자, 일단 왔는 김에 1000m까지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내려가면서 아까 700에서 버섯을 봤는데 600, 500에도 버섯이 있을 만한 확률이 있거든요. 그거는 내려가면서 보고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많이 나진 않습니다. 능이가 나면 한 20다발씩 두루룩 달아가 연결돼가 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자, 계속 올라가면서 수색해 볼게요. 자, 여기가 해발 한 900 정도 되거든요. 자, 900에는 지금 능이가 전혀 없습니다. 며칠 날씨가 추웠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워낙 추우니까 버섯이 없습니다. 저 안쪽 골에도 없는 게 안쪽 골짜기가 더 추우니까 처음에 아까 600 그런 데는 버섯이 없었는 모양입니다. 요 며칠 날씨가 풀리면 이런 데도 버섯이 나올 겁니다. 지금은 안 보이네요. 일단 좀 더 살펴보고 내려가면서 아까 700에서 능이를 봤거든요. 그 밑에 600, 500까지도 내려가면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안 보입니다. 이쪽에는 며칠 추워놨더니 버섯이 안 올라오는 모양입니다.
자, 다시 700에서 600으로 내려왔는데 1000m 있다가 보시죠. 이제 아직 어리거든요. 자, 이거 다음 주 돼야 될 겁니다. 이번 주는 아직 빠릅니다. 지금 고도가 한 500 전후 됩니다. 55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밑으로는 아직 없습니다. 원래 이쪽도 나고 500부터 저 900, 1000까지 쭉 가면서 나는데 이 밑으로는 또 없네요. 일단 대충 살펴보면서 내려갈게요. 자, 아까 750 언저리 있다가 지금 650, 600에서 650 내려왔는데 여기 보시죠. 능이가 이제 요 시작합니다. 어리죠. 이거는 다음 주 돼야 딸 수 있는 정도 됩니다. 땅땅이나 엄청 땅땅하거든요. 자, 이제 한 5시간 만에 하산해서 큰 개 밥 주고 벌통 또 며칠 만에 한번 보러 왔습니다. 이제 꿀 딸 때가 다 돼가기 때문에 벌통도 잘 둘러봐야 됩니다. 벌통 한번 살펴보고 오늘 이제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일단 벌통 있는 데까지 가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벌들은 잘 들락날락합니다. 보이는가요? 벌이 들락날락하는 게. 둥근 말벌들이 몇 마리씩 와 있거든요. 요거 잡아줄게요. 많이 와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방충복 입고 그거를 말벌 새끼들 좀 잡아주겠습니다. 말벌 이놈들도 이제 깨가 들어가지고 황구가 옆에 팔찌 들고 오면 압니다. 잘 쳐야 됩니다. 벌은 신나게 들락날락하네요. 입구도 잘 지키면서.
이쪽 애들도 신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 5단 입구는 옆에 모여 있습니다. 이게 잘못 건드리면 공격하거든요. 자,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신나게 들락날락하네요. 이제 뭐 한 20일 남았습니다. 꿀 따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벌도 원래 농사 마무리 지으려고 신나게 들락날락합니다. 자, 이 통하고 지금 이게 12단까지 올라가 있거든요. 이거 두 개가 원래 가장 기대되는 겁니다. 세력도 좋고 꿀도 아마 많을 겁니다. 이 두 통은. 자, 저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알벌들은 별로 안 들어가 있네. 자, 이쪽 벌들도 잘 있습니다. 건드리면 싹 도망갑니다. 더 건드리면 확 덤벼듭니다. 알벌들도 오는 것마다 황구와 파리치가 잡잖아요. 그러니까 이 새끼들도 압니다. 이 파리치 들고 오면 딱 낌새 채고 도망가 봅니다. 한굴 건너서 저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한굴 건너와서 이 옆에 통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벌들이 잘 나와서 방하고 있습니다. 벌들이 뺑 돌아가면서 다 나와 있네. 자, 여기도 벌들이 잘 지키고 잘 들락날락 합니다. 이런 통들은 늦게 오늘 원래 벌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생존만 해도 됩니다. 꿀 딸 거는 얼마 없을 겁니다. 이런 통들은.
이제 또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여기 올라온 얘들이 굽도덕이거든요. 흰 굴뚝버섯인데 얘들이 송이가 끝날 무렵에 나오는 버섯들인데 얘들이 나옵니다. 오늘 송이 안 나고 건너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숲들의 세력이 여름에 한여름에 완전 왕성하다가 이제 많이 죽었습니다. 기세가. 이제 얘들도 식물들도 가을 겨울을 준비합니다. 단풍들도 서서히 들기 시작했죠. 계속 가볼게요. 자, 이제 무녀바위에 왔습니다. 벌들은 잘 들락날락하고 있네요. 방충복 입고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생각보다 이쪽에는 말벌 같은 거는 잘 없습니다. 등검 말벌도 지금 없네요. 자, 벌들은 다 잘 있습니다. 말벌이 별로 안 오니까 벌들이 앞에 입구에 나와 있지는 않네요. 이래 있다가 만약에 말벌이 한 두세 마리 오게 되면 벌들이 또 입구에 또 이렇게 전열을 갖출 겁니다. 이쪽 애들도 잘 들락날락 합니다.
자, 이제 내려가도 될 것 같습니다. 꿀 뜨기 전에 한번 와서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네 칸, 한 다섯 칸에서 네 칸 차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럼 한 두 칸에서 세 칸 떼야 되니까 그때 여기다가 드릴로 구멍 뚫어서 벌집이 안 무너지게 그 기초 작업을 한번 해놔야 됩니다. 일주일 전에 와서. 원래는 그렇지만은 이 자리가 내년이 기대됩니다. 내년에 여기 벌통을 하나 더 놓고 저 난간에 하나 놓을 자리 있거든요. 주워놓고 이 밑에 하나 놓으면 내년에 벌통이 이쪽이 한 6개 정도 될 겁니다. 늘어날 겁니다 아마. 그러면 내년 봄부터 일찍 해서 꿀을 따면 내년에는 아마 벌통이 이 천장까지는 안 타더라도 한 10칸 이상 올라갈 겁니다. 하여튼 상당히 기대되는 장소입니다. 이 자리가. 꽃가루도 그래 제법 물고 들어오네요. 자, 이제 내려갈게요. 이제 하산했습니다. 오늘 일정이 다 끝났거든요. 벌통 두 군데 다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거 겨울물에 세수 좀 하고 철수할게요. 겨울물이 엄청 말라 있었는데 그래도 비가 좀 와서 물이 제법 흘러갑니다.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이 종편입니다. 원래 오늘은 산행 갈 계획이 없었는데 어제 강원도 쪽에 새벽 1시에 출발해서 왔다 갔다 운전하고 산 6시간 타고 거의 10시간 이상 왔다 갔다 새벽부터 했는데 별 뭐 표고 조금 봤습니다. 보고 뭐 그 다음에 왕단길을 봤거든요. 그 어제 산행기 영상은 내일이나 보고 올리는 걸로 하고 오늘 산행기 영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거를 먼저 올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꽝 쳤는데 신경질 나더라고요. 황구가 실력이 없으니까 간이 없습니까? 산을 못합니까? 황구는 1200마력 트윈터보인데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그래서 오늘 오기 산행을 했습니다. 어제 1300m 올라왔다 내려왔다 또 운전 8시간 하고 운전 6시간 8시간까지 했죠. 하고 오늘 05시에 또 출발해가지고 또 1000m 또 올라갔다 왔습니다. 자, 드디어 능이가 올라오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산인데도 안쪽 골짜기 추운 자리에 능이가 안 나고 고도가 높은 곳에 900 이런 데도 안 나고 한 600에서 700 요 사이에 햇빛이 좀 일조량이 좀 나오고 요런 자리만 지금 능이가 일부분 나 있고 그 다음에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능이가 다발로 나오는 능이도 아니고 좀 띄엄띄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황구가 봐서 능이가 많이는 안 날 겁니다. 이제 분수령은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돼봐야 아마 능이가 날지 안 날지 알 겁니다. 벌써 10월 10일이고 이제 능이가 버섯이 날 시기는 두 주밖에 없습니다. 뭐 송이는 몇 개라도 나올 수 있지만은 능이는 황구가 봐서는 두 주입니다. 26일까지 그 사이에 날짜만 좀 일교차만 좀 받쳐주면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 지금 요번 한 주, 한 주 반 정도는 계속 날씨가 추웠잖아요. 밤에는 뭐 영하가 이제 영상 10도 아래로 내려와 버리고 한낮에도 20도 아래까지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능이가 지금 뭐 이 따뜻한 곳에만 살짝 살짝 비치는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 황구가 아직 어린 것들도 오늘 뭐 한 열 몇 꼬타리, 한 20꼬타리까지는 안 되지만 봐놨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다음 주 대회 가서 있으면 따고 없으면 시간입니다. 새로운 게 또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는 다음 주 되면 아마 결정이 확실하게 능이는 원래 뭐 어떻게 될지 그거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산림조합 그 중앙에 공판장에 나오는 버섯도 양양이 전국에서 최고 많이 나오고 나머지 쪽은 지금 생각보다 안 나오거든요. 지금 중부 쪽에 청송, 영양, 그리고 그 예천, 문경, 상주, 그 다음에 충북 보은, 영동 이쪽 라인이 중앙 라인이 지금 버섯이 가장 많이 나왔는데 이쪽에 생각보다 버섯이 거의 없습니다. 원래는 버섯이 어떻게 다음 주 되면 대충 윤곽이 드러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벌들도 잘 있고 벌통도 대충 살펴보고 왔거든요. 꿀은 하여튼 이달 20일 30일 사이에 딸 예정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도라지 산행하고 도라지 판매할 게 있을 때 하여튼 어제 초기물 당귀를 한 두 뿌리 해왔는데 그것도 뭐 하여튼 같이 판매 올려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